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신호 수신 중입니다.
연합과 마지막 결전을 펼칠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네. 하지만 타소니스를 직접 치려면 먼저 연합 최강의 방어군을 돌파해야 하네. 듀크 장군이 요약 보고해 줄 걸세.
나는 30번이 넘는 대규모 접전을 치르며 타소니스를 지켰다네. 그래서 방어 체계를 속속들이 알지. 타소니스에는 연합함대 집결지 역할을 하는 주 궤도 정거장이 3개 있네. 우리가 중앙 정거장을 기습해서 소동을 일으키면 그 틈을 타서 소규모 부대가 행성 방어선을 돌파할 수 있을 걸세.
감탄했습니다, 장군님. 정면 돌파는 안 어울리는 분이라 생각했는데 말이죠.
연합군은 오메가 분대와 델타 분대를 정거장에 배치해서 방어하고 있네. 우리 알파 분대 녀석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그렇군요.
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뭐?
좌표를 보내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듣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군. 알파 분대라면 절대 장비를 이렇게 두고 가지 않지. 그야말로 한심하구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응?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보고드립니다.
뭐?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뭐?
보고드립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간이 됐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알겠어요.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서 결정을 내리게.
고스트 작전 개시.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CV 준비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SCV 준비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뭐?
작업 끝.
어서 결정을 내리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응? 어서 결정을 내리게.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그렇게 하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베스핀 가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예, 대장님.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목표 설정. 갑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말씀하시죠. 갑니다. 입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뭐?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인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지. 예.
말씀하십시오, 사령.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응? 어서 결정을 내리게. 훌륭한 결정이야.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내가 한가해 보이나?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완료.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드디어. 드디어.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드디어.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시간이 됐군.
어와, 바탕뼈!
어서 결정을 내리게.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응?
고스트 작전 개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렇구만.
어와, 바탕뼈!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다 담벼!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예. 문제 없습니다.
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시간이 됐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래, 알겠.
갑니다.
그래, 알겠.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이동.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간이 됐군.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사령관님, 가자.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어와, 다 담벼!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어와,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어서 결정을 내리게. 훌륭한 결정이야.
사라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예. 알겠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응? 어서 결정을 내리게. 한번 해보지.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
예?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지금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드디어 사라진다.
골리앗 가도.
뭐?
뭐랄까요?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작업 끝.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작전 준비 완료.
핵공격이
내가 한가해 보이나?
골리앗 가도.
감지되었습니다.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누라 본부.
뭐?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내가 한가해 보이나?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도.
예? 뭐랄까요?
무선 교신기 가도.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내가 한가해 보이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골리앗 가도.
안전띠 채우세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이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목표
골리앗 가도.
내려주십시오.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통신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도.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어서 결정을 내리게.
골리앗 가도.
아주 잘 들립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
골리앗 가도.
한번 해보지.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훌륭한 결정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한번 해보지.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안전띠 채우세요.
그래, 알겠. 훌륭한 결정이야.
시스템 작동 중.
응?
SCV 준비 완료.
시간이 돼. 한번 해보지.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시스템 작동 중.
뭐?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여기는 듀크. 방출기를 확보해서 가동했다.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네, 중위.
뭐라고요? 아티가의 연합놈들이야 나쁜 놈이었다 치고 이제 이 행성 전체에 저그를 풀겠다고요? 미친 짓이에요.
캐리건 말이 맞습니다. 다시 생각해 주시죠.
내가 심사숙고한 일이니 다들 날 믿게. 각자 자기 임무를 수행하도록.